안녕하세요, 여러분. 아산문화재단 취미배달부 취미가 배송되었습니다의 강사 이서연입니다. 키트는 잘 받으셨나요? 코로나로 많이 힘드셨죠? 건강뿐 아니라 평소에 즐기셨던 문화생활이나 아이들 교육까지 제한이 많으셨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비대면 취미 키트. 자, 이제 저와 같이 키트를 만들어 볼까요?
패브릭 마카를 이용해서 나만의 가을 에코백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가을하면 생각나는 허수아비, 코스모스, 잠자리 등을 이용해서 예쁘게 나만의 개성이 가득한 가을 에코백을 만들어 볼게요. 연필로 스케치를 하셔도 되고 저는 이 검정 마카로 스케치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허수아비를 그려볼게요. 자, 이렇게 허수아비를 그려봤고요. 고개를 숙인 별을 그려보겠습니다. 뒤편에는 가을 나무를 그려볼게요. 가을 하늘에 잠자리도 그려보겠습니다. 잠자리는 얼굴, 가슴, 배는 길게 그려주시고요. 날개는 두 개가 가슴에서 나오면 됩니다. 자, 이렇게 스케치가 끝났는데요. 이제는 색칠을 해보겠습니다. 주황색으로 얼굴을 테두리 부분을 색칠해주세요. 허수아비 나무를 색칠하겠습니다. 스케치가 저와 꼭 같지 않아도 되니까 자유롭게 그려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색을 칠했고요. 여기 있는 비즈를 이용해서 꽃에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나만의 개성 뿜뿜 가을 에코백이 완성되었습니다.
개성뿜뿜 에코백 만들기를 해봤는데요. 집에만 있는 시간이 훅훅하고 정말 재미있지 않으셨나요? 그럼 제작 과정과 결과물 사진을 전송해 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건강한 아산 시민이 되시기 바랍니다.